게이밍 모니터의 가장 중요한 요소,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밝은 화면, 색역대, 주사율, 화면 크기, 그것도 아니면 고해상도? 각자의 주머니 사정도 중요한 요소. 무엇을 딱 하나 골라 말할 수 없을 만큼 게임을 위해서는 모두 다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위 조건을 모두 갖추어야만 제대로 된 게이밍 모니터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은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만한 고사양 게이밍 모니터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무조건 고사양이라면 제가 소개를 안 했겠죠? 네, 맞습니다. 가격까지 정말 착한 제품이죠. 이백사십 헤르츠의 주사율, 해상도는 무려 큐에이치디의 고화질이며 일 밀리세컨드의 빠른 응답속도, 삼백오십 칸델라의 밝은 화면, IPS 패널 탑재, 그리고 이십칠 인치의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게임 환경을 너무나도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게이밍 모니터이면서 가격이 삼십만 원 극초반대로 출시가 된 제품이죠. 카멜에서 이를 갈고 출시한 씨엠 이칠이공 지아이큐입니다. 카멜이라는 브랜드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제품, 바로 모니터 암일 겁니다. 저도 카멜 제품을 여러 개 사용해봐서 아는데 기본기가 정말 탄탄하기로 유명하죠. 이런 카멜에서 이번에 고사양 게이밍 모니터를 출시하였습니다. 많은 게이머들의 주목을 끌기 위해 고사양 플러스 낮은 가격 정책으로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을 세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언급한 사양에 삼십만 원? 너무나도 괜찮은 가격이며 소비자들에게는 반길만한 소식이죠. 그럼 이 모니터의 특징에 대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구성은 모니터 스탠드와 받침대, 전원 케이블, 디피 케이블, 그리고 안전하게 모니터가 들어있습니다. 모니터와 스탠드와의 조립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모니터 뒷면에 스탠드를 끼워주고 받침대에 볼트 두 개만 조여주면 끝입니다. 포트의 구성은 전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두 개, 디피 포트 두 개, 그리고 이어폰 단자로 구성되어 있죠. 전체적인 디자인은 게이밍 모니터답게 화려합니다. 상단의 파진 모양이나 측면의 디자인, 누가 봐도 딱 게이밍 모니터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스탠드의 가동 범위는 상하로 적절하게 틸팅이 되어 사용자의 눈높이를 맞출 수 있도록 배려해 주었으며 좌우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게임 환경, 게임 플레이 시 역시 가장 먼저 체감되는 점은 이백사십 헤르츠의 주사율이었습니다. 주사율이라는 것이 일 초에 몇 개의 프레임이 움직이느냐 라는 것인데, 일반적인 모니터는 육십 헤르츠의 주사율, 즉 일 초에 육십 번의 장면을 연속적으로 보여주어 영상이 재생됩니다. 하지만 이 제품 일 초에 이백사십 번의 프레임이 움직이기 때문에 화면이 엄청나게 부드럽습니다. 일반적인 모니터보다 네 배나 훨씬 더 높은 주사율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백이십 헤르츠 폰을 사용하다가 육십 헤르츠를 사용해보면 뚝뚝 끊기는 듯한 역체감이 크게 느껴집니다. 근데 이백사십 헤르츠를 탑재하였으면 얼마나 부드럽게 구동이 될까요? 정말 게임에 최적화된 모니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로란트나 배그, 오버워치와 같은 에프피에스 게임 시 높은 주사율로 인해 빠르게 캐릭터를 움직이더라도 정말 부드러운 동작을 느낄 수 있었죠. 이 정도 느낌이면 진짜 승률에도 엄청 영향이 있겠는데요. 이 제품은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을 탑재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정면에서는 물론 좌우, 상하, 어디에서 모니터를 보더라도 색상의 왜곡 없이 균일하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실제 게임하는 화면을 옆에서 지켜보았는데 정면에서 보는 화면과 측면에서 보는 화면의 차이가 거의 없더라고요. 이로써 게임이나 영상 시청 시 훨씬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주며 여러 명에서 모니터로 게임 플레이를 즐기거나 영화를 시청하기에도 만족스러운 화질을 제공해줍니다. 일반적인 모니터의 경우 측면에서 바라보면 화면이 잘 보이지 않거나 색이 이상하게 변해버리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광시야각 모니터의 인기가 좋은 편이죠. 또한 무광 마감의 아이피에스 패널 덕분에 방 안에서 밝은 조명을 켜고 게임을 하더라도 빛 반사가 거의 없어 눈부심 없이 모니터에 집중하기 좋았습니다. 한마디로 빡게임하기 좋다는 의미죠. 또한 이 게이밍 모니터의 특징은 해상력이 우수하다는 점입니다. 풀에이치디가 아닌 큐에이치 해상도를 적용하여 같은 화면 안에서 더 많은 픽셀을 표현함으로써 선명한 화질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과 고해상도의 화질이 합쳐지면서 시너지가 되어 진짜 게임의 몰입감이 상당합니다. 게이밍으로 풀에이치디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이건 해상도가 높아질수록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타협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카멜의 고사양 모니터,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아직 풀에이치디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한 단계 모니터 업그레이드는 어떠실까요? 여기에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삼 퍼센트의 색 재현율로 인해 거의 원색에 가까운 색감을 표현해주죠. 포케이 영상을 시청해보면 단번에 화질이 좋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게임 소감은 큰 불편함 없이 너무나도 쾌적하였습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이백사십 헤르츠의 주사율이 주는 만족감이 정말로 높았으며 롤이나 피파 등 다른 게임을 할 때도 색 표현력이나 해상도, 이십칠 인치의 사이즈에서 오는 만족감이 우수하였죠. 이전에는 육십 헤르츠 이십사 인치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게임을 위해 왜 진작 바꾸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체감이 확 느껴지는 제품이었습니다. 물론 오늘 영상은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지만 정말 놀라울 정도로 큰 체감이 느껴졌으며 당분간 이 모니터로 계속 게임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카멜에서 출시한 고사양 게이밍 모니터 씨엠 이칠이공 지아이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역시 성능은 말할 것도 없이 우수하며 가격까지 합리적으로 출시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선택을 받을 만한 모니터라고 생각합니다. 비슷한 성능의 모니터와 비교해보면 가격 차이가 제법 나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고사양 모니터 중 가성비라는 단어가 정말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아직 게이밍 모니터를 경험해보지 못하셨거나 오래되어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카멜의 이 제품 한번 고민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승률 향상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노치였습니다.